대해 지금 민감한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왼쪽 높게 좌익수 따라붙습니다. 좌익수 완전 넘어갔어요. 터커가 해결합니다. 터커가 석점짜리 홈런을 뽑아내면서 기아가 멀찌감치 도망갑니다.
원앤투의 카운트. 높은 볼을 밀어 때렸습니다. 높게 뻗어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 담장 쪽 바깥에 떨어집니다.
어, 커요.
프레스턴 터커의 투런포.
자, 저 투 스트라이크 원볼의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긴 했습니다만 지금은 가운 쪽에 몰렸어요.
볼 투 스트라이크. 밀어냈습니다. 이 타구 멀리 갑니다.
어, 또 큰데요.
계속 갑니다. 일 타점, 이 타점, 삼 타점 담장 넘습니다. 대단합니다. 프레스턴 터커.
자, 김민수 캐스터가 터커 선수 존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도 높은 코스예요.
<laughs> 예. 어.
뭐 두산의 지금 공격력은 대단하거든요.
자, 터커의 타구 외야 쪽 깊숙이 날아갑니다. 우익수 뒤쪽으로 담장을 넘습니다.
어, 넘어갔어요.
담장을 넘습니다. 자, 프레스턴 터커의 폭발력. 자, 이번 타석은 스스로 타점을 또 한 번 기록합니다.
자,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갑니다.
아, 넘어갔어요.
계속 가는 타구, 터커의 타구가 또 한 번 우측 담장을 허뭅니다. 엄청난 폭발력 프레스턴 터커.
자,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좋은 타이밍에 공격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자주 봤었거든요.
네. 터커의 타구가 우중간 쪽 뻗어서 날아갑니다. 계속 갑니다. 담장 넘어갔습니다. 터커의 투런포. 시즌 육 호 홈런. 기아 타이거즈가 일 회부터 소형준을 공략해냅니다.
그럼요, 그래야 돼요.
네. 때렸습니다. 터커의 타구 빠르게 갑니다.
어, 큰데요.
오른쪽으로 담장 넘었습니다.
넘어갔어요.
프레스턴 터커. 기아 타이거스 득점권의 집중력. 자, 이번엔 프레스턴 터커가 방점을 찍습니다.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높은 볼을 때렸습니다. 외야 깊숙이 날아갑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담장 또 한 번 넘어갑니다.
어, 커요, 커요.
프레스턴 터커.
아, 지금도 제대로 찍혔어요.
어허. 자, 목요일 십구 타수 십 안타 홈런 세 개. 목요일은 더 커지는 터커입니다.
민섭 선수가 지금 좌익수로 또 들어왔습니다. 터커 초구를 때렸습니다. 왼쪽에 하는 타구는 담장 밖으로 넘어갔어요.
어, 커요. 커요. 넘어갔어요.
터커의 솔로포. 김지훈이 올라오자마자 첫 번째 내려놨던 공이 바로 좌측 담장 밖으로 사라졌습니다.